약은 안 드시면서 영양제는 잔뜩 드셨어요?
지난주 응급실에 실려온 육십팔 세 박기준 씨. 갑자기 쓰러졌고 손발이 떨렸고 심장 박동이 불규칙했습니다. 가족들은 당황했죠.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했는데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 하나. 이분은 당뇨약, 혈압약은 빠뜨려도 영양제만큼은 하루도 거르지 않았습니다. 아침마다 물 한 잔에 영양제 일곱 알. 건강 챙긴다고 십 년을 그렇게 드셨대요. 문제는 여기서 시작됐습니다. 검사 결과 혈액 속 특정 성분이 정상치의 삼 배. 신장 기능 저하, 혈관 석회화, 간 수치 상승. 원인은 바로 그 몸에 좋다는 영양제였습니다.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로 삼십 년간 의사로 일하며 수천 명의 환자를 봤습니다. 그런데 최근 오 년 사이 이런 환자들이 눈에 띄게 늘었어요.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영양제를 약보다 더 열심히 드시던 분들. 병원에 오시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약은 부작용이 있어서 안 먹는데 영양제는 자연에서 온 거니까 매일 먹어요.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육십 대 이후 영양제가 약보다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제가 말씀드릴 다섯 가지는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나이가 들면 간과 신장이 예전처럼 빠르게 해독하지 못합니다. 젊을 때는 하루 만에 빠져나가던 성분이 육십 대에는 이, 삼 일 동안 몸속에 남아 쌓입니다. 그 성분들이 혈관에, 신경에, 심장에 조용히 쌓이다가 어느 날 갑자기 폭발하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이겁니다. 증상이 바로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 손발 저림, 어지러움, 가슴 답답함. 처음엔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깁니다. 그러다 어느 날 쓰러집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지금 드시는 영양제 중 최소 한 가지는 당장 버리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가족 중 한 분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다섯 가지 영양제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여러분의 생명이 걸린 문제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건강 지킬 정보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영양제를 고를 때 가장 많이 하는 착각 중 하나가 있습니다. 부작용이 적고 몸에 좋으니 많이 먹을수록 좋다. 이 믿음은 특히 육십 대 이후에 아주 위험합니다. 몸은 나이를 먹을수록 해독 속도가 느려지고 신장과 간은 예전처럼 강하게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런데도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영양제를 다섯 가지, 열 가지씩 챙겨 드십니다. 문제는 이렇게 여러 가지를 동시에 먹었을 때 몸 안에서 일어나는 충돌입니다. 의학적으로 설명하면 서로 다른 성분들이 같은 통로를 두고 경쟁하면서 대사 불균형을 일으키고 누적 독성이 쌓여 특정 장기를 압박하게 되는 겁니다. 이 과정은 조용히 아무 증상 없이 진행됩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손발이 저리고 이유 없이 피곤해지고 어지러움이 반복되며 혈압이 들쭉날쭉해지기 시작합니다. 대부분은 잠을 못 자서 그렇겠지, 며칠 쉬면 괜찮겠지 하고 넘기지만 사실은 영양제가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첫 번째 위험군인 고용량 비타민 비육은 특히 시니어에게 치명적입니다.
신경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지만 역설적으로 많이 섭취할수록 말초신경을 손상시키는 부작용이 더 강하게 나타납니다. 감각 저하, 뜨거움, 차가움의 둔화, 균형 감각 이상 등이 꾸준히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위험한 성분은 마그네슘 복합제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다리에 쥐가 나고 근육이 뭉치면 무조건 마그네슘을 찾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위장이 약해지고 신장이 그 성분을 배출하는 능력도 떨어집니다. 그러면 마그네슘이 혈액 속에 남아 전해질 균형을 흔들고 심하면 부정맥과 저혈압을 일으킵니다. 특히 설사 증상이 반복되면 탈수가 생기고 이 영향이 심장에 직격탄처럼 작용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 위험군은 오메가삼 고함량 제품입니다. 혈액을 묽게 해준다는 장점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과신하는데 고용량이 되면 오히려 위험해집니다. 혈액이 지나치게 묽어지면 작은 상처도 멈추지 않고 혈관이 약한 시니어는 내부 출혈 위험이 높아집니다. 실제로 아스피린이나 혈압약을 함께 복용하는 어르신이 고용량 오메가삼을 추가했을 때 멍이 쉽게 생기고 코피가 잦아지는 일이 자주 있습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지속되면 뇌출혈이나 위장출혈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가 흔히 건강을 위해 먹는 영양제들이 오히려 몸을 해치고 있다는 사실이 서서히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특히 시니어의 몸은 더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이십 대라면 금방 배출되는 성분도 육십 대 이후에는 이, 삼 배 더 오래 체내에 머무르며 부담을 줍니다. 그래서 영양제를 선택할 때는 좋다니까 먹는다가 아니라 내 몸이 이걸 감당할 수 있는지, 지금의 건강 상태에서 필요한 것인지부터 먼저 따져야 합니다. 다음은 이런 위험이 왜 시니어에게 더 크게 나타나는지, 그리고 나머지 영양제들은 어떤 방식으로 몸을 무너뜨리는지 자세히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영양제는 비교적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위험하지만 잘 알려지지 않은 영양제들이 있습니다. 바로 네 번째 위험군인 칼슘 비타민 디 고용량 조합, 그리고 고농축 허브 복합제입니다. 이 두 가지는 특히 육십 대 이후에 몸에 큰 부담을 주고 심혈관계와 간 기능에 동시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먼저 칼슘과 비타민 디 고용량 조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칼슘은 뼈 건강에 좋다는 인식이 워낙 강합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 칼슘을 당연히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문제는 용량입니다. 육십 대 이후에 몸은 칼슘을 흡수하는 방식이 달라지고 필요 이상으로 들어온 칼슘은 뼛속으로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혈관 속에 쌓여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위험이 생깁니다. 이를 혈관 석회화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혈관 벽에 돌처럼 굳은 찌꺼기가 들러붙는 현상입니다. 이렇게 되면 혈관이 좁아지고 단단해져 혈압이 더 오르고 심장의 부담이 커지며 심하면 심근경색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문제는 비타민 디를 고용량으로 함께 복용하면 칼슘 흡수율이 더 폭발적으로 올라가면서 혈관 석회화 위험이 배 이상으로 증가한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병원에서 관상동맥 씨티를 찍어보면 칼슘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은 어르신들 대부분이 칼슘 비타민 디를 함께 고용량으로 장기간 복용한 경우였습니다. 나는 하루 두 알만 먹는데요? 라고 말씀하시지만 그 두 알이 이미 고용량일 가능성이 큽니다. 고령층은 제품 라벨의 숫자를 보아도 어느 정도가 고용량인지 감을 잡기 어렵기 때문에 더 위험합니다. 다섯 번째로 위험한 영양제는 허브 복합제입니다. 밀크시슬, 커큐민, 울금, 알파리포산 등은 천연이라 안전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시판되는 제품은 대부분 자연 그대로가 아니라 고농축 추출물입니다.
이것은 음식이 아니고 사실상 약입니다. 특히 간이 예민한 어르신에게는 치명적인 독성을 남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밀크시슬은 간 해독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복합 추출물 형태로 고용량을 장기간 섭취하면 간 효소 수치를 오히려 불안정하게 만들고 간 대사 속도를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커큐민은 항염 효과가 있지만 다른 약물과 함께 복용할 때는 상호작용을 일으켜 혈액 농도를 갑자기 올리거나 떨어뜨리기도 합니다. 문제는 이런 위험성이 제품 라벨에 적혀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자연에서 왔다고 해서 안전하지 않다는 사실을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십니다. 병원에서도 종종 나는 약을 하나도 안 먹는데 왜 간 수치가 높아졌을까? 라는 질문을 받습니다. 알고 보면 고농축 허브 복합제를 꾸준히 먹고 계셨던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보이지 않는 위험성은 시니어에게 더 치명적입니다. 간과 신장이 젊을 때처럼 빠르게 회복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처럼 만성질환약을 드시는 분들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 약과 영양제가 서로 부딪히면 약효가 과도하게 강화되거나 반대로 전혀 듣지 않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호작용은 의사들도 추적하기 어려울 정도로 복잡합니다. 그래서 육십 대 이후에는 몸에 좋은 것보다 몸에 부담 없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다음에는 실제 병원 사례들을 토대로 왜 이 다섯 가지 영양제가 시니어에게 특히 위험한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고 어떤 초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병원에서 실제로 만나는 사례들을 보면 앞에서 말씀드린 다섯 가지 영양제가 왜 시니어에게 특히 위험한지 훨씬 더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많은 어르신들은 영양제를 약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도 그 원인을 찾지 못하고 넘어갑니다. 예를 들어 어느 칠십 대 남성 환자분은 손발 저림과 균형 장애 때문에 신경과를 찾았습니다. 처음에는 허리 디스크나 당뇨병성 신경병증을 의심했지만 검사 결과 특별한 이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상담해보니 하루 비타민 비육을 백 밀리그램 남씩 몇 달 동안 복용하고 계셨던 겁니다. 신경독성이 누적돼 증상이 나타난 것이었고 영양제를 중단하자 서서히 호전되었습니다. 이분은 비타민인데 이렇게 위험할 수 있나요? 라고 놀라워하셨습니다. 이런 사례는 결코 드물지 않습니다. 고용량 비타민 비군은 활력 증가, 피로 회복 같은 문구 때문에 시니어들이 특히 많이 찾지만 정작 그 성분이 과하면 신경을 망가뜨릴 수 있다는 사실을 잘 모릅니다. 또 다른 사례를 말씀드리면 마그네슘 복합제를 복용하던 육십 대 여성분이 있었습니다. 다리에 쥐가 자주 나서 마그네슘을 하루 두 알씩 꾸준히 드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기운이 빠지고 어지러움이 지속돼 응급실로 오셨습니다. 혈압은 평소보다 낮았고 심박도 불규칙했습니다. 검사에서 마그네슘 수치가 지나치게 높게 나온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나이가 들면 신장이 미네랄을 배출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젊은 사람에게는 문제없는 용량도 시니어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 환자분은 며칠간 입원 치료를 받고 나서야 안정되었습니다. 문제는 본인이 그동안 먹던 영양제가 원인이라는 생각조차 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오메가삼 고함량 제품도 병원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잦습니다. 특히 아스피린, 항응고제, 혈압약을 함께 드시는 분들은 혈액이 지나치게 묽어져 멍이 자주 생기고 코피가 멈추지 않는 일이 반복됩니다. 가장 위험한 상황은 내부 출혈인데 복통이나 소화불량 정도로 오인해 방치하다가 위장 출혈이나 뇌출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시니어는 혈관벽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고용량 오메가삼는 절대 안전한 영양제가 아닙니다. 칼슘, 비타민 D 고용량 조합으로 인해 심장에 부담이 생기는 사례도 많습니다. 어느 육십 대 후반 여성분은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 칼슘과 비타민 D를 장기간 복용하고 계셨는데 어느 날 가슴이 갑갑하고 숨이 차서 병원을 찾았습니다. 검사 결과 관상동맥에 칼슘 침착이 심하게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혈관 벽이 굳어지면서 피가 원활하게 흐르지 못한 것이죠. 이분은 뼈를 위해 먹던 영양제 때문에 심장이 나빠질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시니어에게 칼슘 보충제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은 많은 분들이 모르고 있습니다. 허브 복합제도 마찬가지로 위험합니다. 밀크시슬이나 커큐민은 천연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고농축 형태로 가공되면 간에 큰 부담을 줍니다. 실제 병원에서는 간 수치가 갑자기 올라 이유를 찾지 못해 검사를 반복하다가 결국 영양제를 끊고 나서야 수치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허브 성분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복합제 형태로 농축될 때 약처럼 작용하기 때문이며 시니어의 간은 이런 고농도 성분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약을 함께 먹고 있다면 약물 상호작용으로 인해 예측하기 어려운 부작용이 발생합니다. 이 모든 사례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문제가 생기기 전까지는 절대 모른다는 것입니다. 영양제는 즉각적인 부작용이 드러나는 약과 달리 체내에서 조용히 누적되어 어느 날 갑자기 큰 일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다음은 이러한 위험을 피하기 위해 시니어가 반드시 알아야 할 안전수칙과 실제로 어떤 방식으로 영양제를 줄이고 관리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이 다섯 가지 위험한 영양제를 어떻게 피하고 또 어떻게 안전하게 관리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원칙은 단순합니다. 필요한 것만 적정 용량으로 짧은 기간만 복용한다. 하지만 실제로는 많은 어르신들이 이 원칙과 정반대로 행동합니다. 필요하지 않은 성분을 습관적으로 먹고 효과를 보려고 용량을 더 올리고 몇 년째 끊지 않고 복용합니다. 결국 몸은 서서히 부담을 받기 시작합니다. 시니어가 영양제를 고를 때 첫 번째로 점검해야 할 것은 현재 복용 중인 약과의 충돌 가능성입니다. 고혈압약, 혈당약, 고지혈증약, 항응고제는 모두 영양제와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메가삼 고용량은 항응고제와 함께 복용하면 출혈 위험을 두 배 이상 높이고 허브 복합제는 간 대사를 방해해 약효를 기대치 이상으로 바꾸어 버립니다. 이것은 의사들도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는 영양제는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최소화하라고 말합니다. 약은 정확한 용량과 효과가 정해져 있지만 영양제는 정해진 기준이 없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영양제를 여러 가지 동시에 먹지 않는 것입니다. 시니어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바로 영양제 세트를 구입하는 것입니다. 비타민 B군, 오메가삼, 마그네슘, 유산균, 칼슘, 비타민 D, 허브 복합제까지 한 번에 챙겨 드시는 경우가 흔합니다. 하지만 이런 조합은 서로 부딪히고 대사를 복잡하게 만들어 부작용 위험을 높입니다. 실제로 복용 개수를 절반으로 줄이기만 해도 피로감이 줄고 소화가 편안해졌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몸은 원래 단순한 것을 좋아합니다. 세 번째 원칙은 용량을 정확히 확인하는 것입니다. 시니어는 용량 감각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 비육는 하루 오십 밀리그램만 넘어가도 신경독성 위험이 증가하는데 시중에는 백 밀리그램, 이백 밀리그램짜리 제품이 너무 흔합니다.
마그네슘도 이십만 삼백 밀리그램이면 충분한데 오백 밀리그램 이상을 한 번에 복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칼슘은 하루 육백 밀리그램 정도면 충분하지만 천오백 밀리그램 가까이 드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용량을 과신하면 반드시 문제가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원칙은 정기적으로 중단해보고 몸 상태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영양제는 필요할 때만 잠시 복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몇 년씩 끊지 않고 먹습니다. 사실 몇 주만 중단해봐도 몸이 가벼워지고 속이 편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허브 복합제나 오메가삼 같은 성분은 중단 후 십이 주만 지나도 혈액 수치나 간 수치가 안정되는 사례가 자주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원칙, 영양제보다 생활습관이 우선입니다. 많은 분들이 영양제로 건강을 보충한다고 믿지만 사실 가장 강력한 건강 전략은 영양제가 아니라 물, 수면, 걷기, 제때 식사입니다. 매일 삼십 분 걷기, 가공식품 줄이기, 물 충분히 마시기, 잠 칠 시간 이상 자는 것. 이 네 가지는 어떤 영양제보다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병원에서도 영양제를 줄이고 생활습관만 바꿔도 혈압, 혈당, 피로감, 소화력 전체가 눈에 띄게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이미 많은 약과 치료를 감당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과한 영양제를 더하는 것은 몸에 짐을 얹는 일입니다. 다음에는 오늘 이야기한 내용을 정리하고 육십 대 이후 영양제를 선택할 때 어떤 기준을 갖추면 안전한지 결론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영양제는 모든 어르신들이 반드시 한 번은 점검해야 하는 목록입니다. 그리고 이 다섯 가지의 공통점은 단순합니다. 효능보다 부작용이 더 어려운 형태로 작용한다는 점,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위험이 커진다는 점입니다. 젊을 때는 괜찮았던 성분도 육십 대 이후에는 장기 기능 하락, 약물 상호작용, 혈관 탄성 저하, 면역력 변화 등 여러 요인 때문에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몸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옛날에는 잘 맞았는데 요즘은 먹으면 배가 더 불편하다, 가슴이 답답하다, 어지럽다, 손발이 저리다 같은 변화를 느끼는 겁니다. 몸이 나빠졌기 때문이 아니라 몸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달라진 것입니다. 이 사실을 이해하는 것이 건강관리의 첫걸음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영양제 다섯 가지 고용량 비타민 비육, 마그네슘 복합제, 고함량 오메가삼, 칼슘 비타민 D 고용량 조합, 고농축 허브 복합제. 이 구성은 단독으로도 위험하지만 여러 가지를 동시에 복용할 때 더 치명적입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약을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조심해야 합니다. 약과 영양제의 상호작용은 눈에 보이지 않게 서서히 누적되고 어느 날 갑자기 큰 문제로 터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병원에서 만나는 수많은 사례들이 이를 증명합니다. 여러분의 몸은 이미 많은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이십 대와 삼십 대의 몸처럼 빠른 회복력을 기대할 수 없고 작은 균형의 변화도 크게 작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필요한 것은 무엇을 더 챙겨 먹을까? 가 아니라 무엇을 줄여야 할까? 무엇을 피해야 할까? 입니다. 육십 대 이후 건강의 핵심 전략은 단순해야 합니다. 첫째, 약과 충돌하는 영양제는 과감하게 정리하는 것. 둘째, 용량을 정확히 보고 고용량 제품은 멀리하는 것. 셋째, 하루 섭취 영양제 개수를 두세 개 이하로 제한하는 것. 넷째, 중단해보고 몸의 변화를 관찰하는 것. 영양제는 평생 먹는 것이 아니라 필요할 때 잠시 도움을 주는 보조수단입니다. 몸의 상태는 매년 달라지므로 영양제도 그에 맞춰 조정해야 합니다.
다섯째, 생활습관이 영양제를 대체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것. 걷기, 수면, 수분, 균형 잡힌 식사만 꾸준히 관리해도 혈압, 혈당, 피로도, 소화력은 놀라울 만큼 좋아질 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영양제 열 개보다 하루 삼십 분의 걷기가 더 큰 변화라는 사실을 체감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병원에서는 매일 그 차이를 목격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은 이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먹고 있는 영양제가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 아니라 건강을 해칠 위험 요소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한 번쯤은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영양제를 드시고 계시다면 지금 당장 중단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고 약물과의 충돌 가능성을 확인하고 필요성을 다시 평가해야 합니다. 좋다니까 먹는다는 방식은 육십 대 이후에 가장 위험한 선택입니다. 건강을 지키는 길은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정확히 알고 먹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단순하며 과한 보충보다 자연스러운 균형을 더 좋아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영양제 습관을 다시 정리하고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전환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누가 대신 지켜주지 않습니다. 스스로 알고 선택하는 것이 곧 가장 강력한 예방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동네 건강소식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남겨주시고 주변 분들께도 나눠주세요. 앞으로도 혈압, 혈당, 무릎과 허리, 심장과 뇌 건강처럼 여러분의 일상에 실제로 도움이 되는 내용들을 차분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